주미수워 쏙소바이때 평안하시죠? 평안하시죠? 아멘. 저희 동산 가족들 만나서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오늘 유리라고 신유리 딱 잠깐 앉아있는데 확 끌어앉으면서 막 이러는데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아, 내가 진짜 가족들 품 안에 있구나 이런 생각 느끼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희도 영상을 좀 준비한 게 있어서 먼저 영상을 통해서 저희 사역들 그동안 했던 걸 좀 보고 드리겠습니다. 잘 보시면 저희 청년들이 더 좋아해요. 막 선교팀이 올 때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저 리더들도 너무 좋아합니다. 저희 리더들이 준비한 성극입니다. 저희도 명, 쉬면서 함께 또 선교의 메시지 드리면서 또 공연도 하고 함께 또 이야기 나눠서 은혜도 나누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또 와서 했고요. 여기는 캄보디아 새해 명절이 사월에 있는데 그 명절 때 하는 놀이 중에 하나예요. 저거 터트려야 됩니다. 저기 김영현 선교사가 하는 거 근데 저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어렵고 아예 저거 맞춰서 떨어, 떨어서 터트려야 복을 받는답니다. 하여튼 그런 명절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하면서 어, 함께 교인들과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새로운 또 동산 아이들의 리더들을 했고요. 어, 저희 가족 중에 어, 새롭게 어, 가족이 됐는데 기독교식으로 했고요. 요 지금 아기는 저 일기 저 학사 아이 중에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어요. 벌써 학사 일기가 생긴 지가 이천십구 년이니까 육 년 다 돼가고 오 년째 지나고 있고요. 전에 있던 학사가 저렇게 물이 차셨어요. 근데 지금 새로운 학사 지금 오셨던 분 너무 깨끗하고요. 어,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지금 비가 있는 오는 상황인데도 물이 안 찹니다. 어, 전에 있던 학사는 물이 찼고요. 저희 건축하면서 영상 잠깐 올렸는데 저 지붕이 원래 저렇게 있었어야 되는데 실내를 다 뜯어 고쳤어요. 다시 리모델링했고 들어오신 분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교회와 또 다목적 건물고 그리고 유치원 건물 이렇게 저희가 짓고 있고 또 김영희 선교사는 신학교 강의를 계속 연이어 하고 있고요.
저희 사-, 캄보디아 사역자들 만나서 명절도 함께 보냈습니다. 기도 제목들 올라와 있는데 이때 한번 다시 한 번 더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 너무 가슴 벅차고 감사한 일들이 저희 캄보디아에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동산교회 가족들이 오셔서 봉헌 예배 드려주는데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아, 저희가 참 그런 것 같아요. 오셔서 찬양을 준비하고 막 하시는데 오신 동산교회 분들이 먼저 그 눈물을 뚝 흘리시면서 너무 행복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교인들도 물론 행복해 했는데 저희 교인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도대체 이 먼 데까지 오셔서 눈물을 막 흘리가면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 교인들도 같이 뭉클한 하나님의 은혜를 맛봤습니다. 아, 저희가 기도를 했잖아요. 한 삼, 사 년 전에 한번 제가 여기 이단위에서 말씀드렸어요. 어, 교인들끼리 모아서 천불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다들 표정이 천불이면 뭐 얼마지? 한 백 얼마? 근데 그게 뭐 이렇게 대단한가? 이렇게 표정이었었어요. 그죠? 그걸로 제일 먼저 한 게 뭐였냐면 우리가 어떤 교회를 짓 것인가 도면을 만들고 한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그거 할 때 사실 저희가 교인들한테 그랬어요. 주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먼저 헌신해야 됩니다. 뭐라고요? 우리가 먼저 헌신하자. 그랬더니 알겠습니다. 그래갖고 모은 게 그때 설계 도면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여드렸죠. 한번 이렇게 질 겁니다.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놀라운 일은 준비하는 그 과정에서 중비원의 장로님들이 저희 쪽에 오셨잖아요. 오셔서 삼백만 원 씨앗 헌금을 딱 하신 거예요. 삼백만 원 하셨다고요. 아멘. 아, 보통 장로님들은 삼천만 원, 뭐 삼억 하실지 모르지만 저희한테는 하나님의 응답으로 받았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저희가 원래 그분들이 오시는 게 아니었어요. 근데 어, 황 장로님을 통해서 이렇게 진행해 오시는데 잠깐 들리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와서 먼저 기도해 주시더라고요. 기도해 주셨고 그게 시작과 동시에 저희가 진짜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들을 이루어 나가는 것들을 보게 하셨죠.
근데 김영현 선교사가 저랑 그 건축에 대한 부분을 준비할 때 유치원까지 함께 했잖아요. 그 이유가 성전을 짓는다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아, 학교를 짓는다 그러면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고 뒤로 빠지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아내가 아이디어를 냈어요. 같이 짓자. 할렐루야. 아주 힘든 일입니다. 너무 힘들어요. 이게 두 개를 함께로 지니까 두 배로 힘들어요. 진짜 두 배로 힘든데, 저희가 그때 삼, 사 년 전에 준비하면서 계획서를 하고 준비하고, 작년에 제가 한번 이 자리에 와서 얘기했죠. 자, 이제 얼마가 모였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공사를 시작할 테니 함께 기도해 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공사를 시작하기 위해서 저희가 큰 업자를 고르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있는 그 일하시는 분이 있어요. 건축에 좀 하시는 분들. 그래서 그분하고 저희 직접 해서 직영으로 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얘기는 그 당시와 지금의 일 점 오 배가 올랐답니다. 뭐가 올랐냐고요? 자재값이. 코로나 때 못 올렸던 것들을 막 올리기 시작하나 봐요. 그러니까 많이 올라간 상황이라 처음에 계획했던 것보다 금액이 점점 올라갔어요. 자, 거기까지는 좋았습니다. 그래도 그래, 가면 되지. 그죠? 가면 되죠. 그러더니 어느 날 갑자기 달러가 천이백 원대에서 고공행진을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얼-, 얼마까지 올라갔을까요? 천오백 원 근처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다들 만류했습니다. 뭐라 만류했냐면, 지금 하지 마시고 달러가 내려가고 어느 정도 됐을 때, 금액이 모아졌을 때 진행하세요. 지금 금액 차이가 엄청 많이 차이 나니까 하지 마세요. 하라는 분은 딱 한 사람이 있었어요. 저희 아내. 무슨 얘기냐? 공사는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계산기 막 두드렸어요. 자기야, 지금 우리가 일억 원을 바꿨어. 일억 바꿨는데 이백 원이 올랐어. 삼백 원이 올랐어. 얼마 차이 날까? 거의 이천만 원 이상 차이가 나. 그러니까 아내가 음, 그래도 해야지. 그러니까 이해를 좀 도와줄게. 자, 산수가 안 되면 내가 다시 뜯어줄게. 이러면서 보여줬어요. 그러니 공사가 이게 지금 십육만 불에 시작을 했는데 자재값 포함해서 들어갔는데 더 올라갔어. 그리고 저희 아내가 더 기가 막힌 일을 하나 해놨어요. 설계 도면이 다 나와서 그때 아무 얘기 안 하다가 벽을 쌓기 전에 기초공사를 하잖아요. 다 올렸어요. 어디 보더니 어? 교회가 조금 작은 것 같아. 어, 이거 좀 늘리면 안 돼?
안 되는 건 아니죠, 그죠? 되죠. 돈만 있으면 되고 다시 하면 되죠. 그러니까 다시 해야 돼 그랬더니 어 다시 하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하, 지금 없어서 얘기했는데 제가 너무 황당하더라고요. 아니, 건축이 도면이 나오고 지난 지가 한참이고 기초공사 갈 때도 아무 얘기하다 기초 올라가니까 그때 그 얘기하니까 기둥이 올라갔어요. 다시 유치원 들어가더니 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귀, 어 방이 너무 작아. 늘리자 그러는 거예요. 얼마큼? 한 삼 미터 늘려줘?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삼 미터 늘렸습니다. 이쪽으로 삼 미터, 뒤로 삼 미터. 그러니까 건물이 어떻게 지금 이십 평이라고 하면 한 사십 평 가까이 늘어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자기야, 이거만 해도 한 사만 불 이상이 올라가. 교회에 조금 올라갔고 유치원 확 늘어났고 이렇게. 아, 그랬더니 어! 그래서 하도 답답해서 목사님 전화 드렸어요. 담임 목사님, 제가 건축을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유는 왜? 그래서 제가 이거 아내가 늘리자고 하는데 도저히 제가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어, 무슨 소리야? 할 때 늘려야지. 그 이 부분에 이게 진짜 저의 마음이에요. 이게 말이, 아니 두 분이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데 답답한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담임 목사님, 지금 달러도 많이 올랐고 그래서 늘린다는 게 좀 아니야. 할 때 해야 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우리 집에서만 한 사람 딱 있고 또 교회에서 한 사람이 있고 저한테는 답답해서 정말 숨쉬기 힘들었습니다. 계산기가 안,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아까 공사 중간에 보셨을 거예요. 막 이렇게 이렇게 지붕을 만들고 싶었는데 캄보디아 사람들의 특성이 있어요. 싸고 싸면 된다. 어, 그냥 문도 싸면 되고요. 천장도 싸, 그냥 대충 불빛만 들어오고 정도로 만들면 돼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전문인이 아니다 보니까 캄보디아식으로 건물을 짓기 시작하는 거예요. 안 된다. 다시 천장 내려. 내리고 바닥공사 다시 해. 이거 다시 해. 이러면서 제가 이제 들어가서 하기 시작했어요. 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한 얘기가 아우, 알겠다고. 그러면 공사를 진행할 때 캄보디아는요, 한국처럼 딱 도면 나왔잖아요. 도면 보고 진행하면 참 감사한데 도면은 도면입니다. 그냥 아, 아 이런 식이구나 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요. 근데 이게 할 때마다 이만 불, 만 불 계속 돈을 보내야 돼요. 왜? 자재를 사야 되니까. 그래서 한국처럼 한국은 건물을 어느 정도 짓고 또 그 다음에 나중에 후불로 하잖아요. 그런 거 없습니다. 돈을 못 주면 어떻게 해요? 멈춰야 됩니다. 따라해보세요. 돈을 못 주면 멈춘다. 멈춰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한테 다시 얘기했죠. 김영현 선교사님 이러면서 돈이 없으면 멈춰야 돼요. 아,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다시 담임 목사님 전화드렸어요. 담임 목사님, 돈이 없어 멈춰요. 무슨 얘기야? 계속해야지. 두 분이 똑같은 얘기 똑같이 얘기하지 않은, 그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없어요. 공사를 못할 수 있습니다. 이게 공사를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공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라고, 할 수 있다고. 하여튼 저는 대단한 두 분을 모셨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하, 주여 하나님 붙여주세요. 계속 기도하면서 왔는데, 오늘 아까 제 아내가 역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찬양했잖아요. 그때 찬양을 저한테 틀어준 거예요. 이 찬양 어때? 왜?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거야. 하나님께서 하실 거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제가 얼마나 미웠는지 몰라요. 당신이 하세요. 나한테 맡기지 마시고 당신이 공사들하고 가서 하시고 직접 그 친구들하고 같이 한번 해보세요. 그런 말이 나오나. 진짜 여기까지 올라왔었어요. 근데 한편으로는 맞아. 성전은, 따라해보세요. 성전은 믿음으로 짓는다. 맞습니까? 제가 믿음이 부족했어요. 아내보다 믿음이 부족했고 담임 목사님보다 믿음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곰곰이 생각해 볼 때 저희 공사를 동시에는 완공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다가 담임 목사님 말씀하시더라고요. 혹시 성전이 언제쯤 마무리될 것 같아? 라고 얘기해서 다시 또 우리 같이 일하는 친구랑 물어봤죠. 어, 이거 언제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아, 글쎄요. 아, 오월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오월이면 완공될 거 있을까? 아, 그럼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누가? 우리 캄보디아 친구가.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유월 칠일에 저희가 봉헌식을 했잖아요. 유월 육일까지 공사했어요. 교회 공사를. 근데 제가 마무리까지 가야 되는데 마치 우리 동산 가족들이 오니까 제가 또 안내도 해야 되고 준비해야 되니까 마무리 누가 있냐? 저 김영현 선생 뒤에서 막 뛰어다니면서 했어요. 새벽부터 나가서 하고 밤늦게 들어오고 또 새벽에 나가서 하고 이러면서 마무리까지 하는데, 참 놀라운 건요, 공, 우리가 봉헌식 가기 이틀 전에 전기까지 나가버렸어요. 아예 전기가 나갔어요. 원인을 모른대요. 야, 훌륭하다. 이제 우리는 전기 없이 에어컨 없이 예배 드려야 되나 보다. 감사하게도 저녁 때 전기를 들어오게 하시고, 그리고 그 전날 마무리 청소하게 하시고 우리가 봉헌식을 드렸습니다. 할렐루야. 이건요, 제가 경험한 것 중에, 아, 근데 이걸 아내가 뭐라 그러냐면, 걱정하지 마. 봉헌식에 아름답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 이렇게 얘기했어요. 참 얄밉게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 마무리가 안 됐고 전기도 안 들어왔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다시 한번 혼났습니다.
성전은, 따라해보세요. 성전은 믿음으로 <laughs> 짓는다. 할렐루야. 아우, 그때 막 제가 처음으로 아, 그렇구나. 내가 너무 걱정을 하는 이유는 뭐 때문에? 돈 때문에. 그렇잖아요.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고 생각하죠. 제일 중요한 게 뭐였느냐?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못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그렇게 읽으면서도 막상 사람이라는 게 어려움이 닥치면 제일 먼저 걱정하는 부분이 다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믿음이 있으냐요? 믿음이 있으면 저 뒤에 있는 저 아내처럼 걱정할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게 하니까요. 할렐루야. 근데 제 걱정 <laughs> 조금 여러분에게 나누면 기도의 제목입니다. 공사를 시작할 때만 해도 저희가 십육만 불에 백칠십 평이었는데 공사를 끝나 저희가 그 진행하는 거니까 한 이백 평 가까이로 늘었어요. 야, 이백 평이야, 이백 평. 평수를 따지면 이백 평이라고요. 어, 여기 반만 합니다, 지금. 교회 예배당 반만 하고 그 외 건물에 반만 한 것도 짓고요. 자, 그런 부분에서 근무를 하는데 건축비도 올랐죠. 뭐도 올랐어요. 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마무리 부분에서 그래도 감사하게 한 사만 불 정도가 모자랐어요. 야, 저희가 십육만 불인데 이십만 불 넘었는데요. 근데 지금 한 만 불 정도는 저희가 감사하게 또 모였습니다. 이제 몇, 얼마 남았을 것 같아요? 한 삼만 불 정도 남았습니다. 얼마 남았다고요? 삼만 불. 근데 이게 금액으로 따지니까 한 사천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이억 지금 팔천 정도 계산해 보니까 그 정도 되더라고요. 그 중에서 제가 이억 한 사천 가까이를 모은 거더라고요. 할렐루야. 저희 가족들이 아닌 것 같아. 이억이라니 억을 넘겼다고요. 일억도 아니고 이억을 넘겼습니다. 아, 근데 그걸 지금 마무리 단계에 남았습니다. 유치원하고 마무리 부분 남았어요. 자, 이제 이 마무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해 주시겠죠? 우리 성가대들 기도하시겠죠? 어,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이번에 제가 한국 들어가서 다 끝나고 올라갈 때 다 채워질 줄 믿습니다. 성가대가 제일 잘한 거예요. 믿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제가 그 기도 부탁하고요. 두 번째는요, 기도 부분이 아까 목사님 <laughs> 말씀하셨는데, 아까 비만 오면 잠기던 거에서 새로운 저희가 학사를 옮기게 됐습니다. 일월 일일부터 거기서 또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요. 애들이 너무 좋아요. 새 건물은 아니지만 리모델을 싹 해줬어요, 주인이. 그러면서 전보다 더 좋은 환경 속에서 있었는데, 아이들하고 우리가 그 하면서 사실 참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예로부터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다. 그렇죠? 성가대 이런 거 참 잘하네요. 아니다 이런 식으로 아니라고. 그렇죠? 저희가 지금 머리 기른 짐승들을 학사에 거뒀잖아요. 육 년 가까이 됐는데 이 아이들이 자라는, 키워가는데 놀라운 건요, 공부를 그렇게 못하는 줄 몰랐어요. 심지어는 이게 시험 봐서 통과돼야지만 되는데 F 맞아서 재시험 봐야 되는 것도 아니라 다시 학교를 가야 되는 상황에 아이들이 생긴 거예요. 저는 이렇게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뭐라 그러냐면 이런 얘기까지 합니다. 제가요, 집에 가서 가족들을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학교를 그만두겠습니다. 야, 그게 무슨 소리야. 다시 공부해야지. 사 년 다시 공부해서 너 꿈을 펼치고 하나님의 일을 세워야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요, 들어가서 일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방에 다시 저희 딸 깨고 내려가는 거예요. 너무 상처받아서 아니, 도대체 이게 뭔 소린가 싶기도 하고, 알고 보니까 이, 이 친구들이 공부할 줄을 몰라요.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요. 제가 화가 여기까지 난 겁니다. 아니, 왜 공부를 못했어? 그랬더니 자기는 시골에 있어서 공부를 그렇게 배웠잖아요. 도시에 올라오니까 애들이 공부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주눅이 되고, 그리고 아이들 선생님한테 가서 아, 교수님 제가 잘 몰랐습니다. 다시 시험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존감이 떨어지니까 아무 얘기도 못하고 그냥 짐 싸갖고 나온 거예요. 또 하는 친구는요, 학살의 아이들 중에 남자친구를 만나고 이번 시, 저번에 시집을 가버렸어요. 한동안 교회를 안 나오길래 왜 안 나와냐 했더니 연락을 끊어줬어요. 그랬더니 저한테 청첩장을 준 것도 아니고 주변 친구들에게 줬어요. 저한테 하지도 않고. 이런 황당한 경우가, 와, 나 나중에는 학사를 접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제가 목사님한테 이런저런 막 그 제 마음이 아픈 걸 얘기했더니 담임 목사님이 이번에 오셔서 뭐라 그러셨냐면, 얼마나 감사해. 학사 아이들이 와서 믿음을 지키는 장소가 있어서 얼마나 감사해. 어, 순간 머리를 딱 맞았습니다. 맞아. 제가 분명히 사 년 전에, 오 년 전에 제가, 아니, 오 년 전에 제가 여기 학사를 시작한다고 했을 때 아이들이 프놈펜 올라가서 믿음이 사라지고 막 이렇게 주님께 떠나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학사를 하게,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자리에서. 그런데 오 년 좀 지나니까 공부 못하는 거 보이고, 남자친구 때문에 나가는 모습 보이고, 어? 아이들 점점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타나지 않는다고 실망하고 있었어요.
그 아이들은 지금 아까 보셨죠? 막 찬양하고 그 아이들이 하는 모습이 있잖아요. 제가 너무 그 아이들이 그 모습 보지 못하고, 하, 남들보다 공부를 잘해야 되는데, 애들이 더 해갖고 정말 사람들 앞에서 빛이 돼야 되는데, 근데 뭐 하고 있는 거야? 안 좋은 모습만 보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목사님이 그 한마디 제가 딱 맞고 그 다음부터 그래 맞아, 이렇게 찬양하고 이쁘게 율동도 하는 이 모습에서 예수님의 모습, 예수님을 닮아가는 이 모습을 내가 보지 못하고 다른 모습만 봤구나. 그래서 제가 후회했고 지금의 아이들이 너무 이뻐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 아이들이 여기에 와도 될까요? 목사님 와도 될까요? 목사님은 확 그러는데 교인들이 표정들이, 저희 구월 달에 올 생각인데 와도 될까요? 성가대 와도 될까요? 어, 자, 우리 성가대님들 잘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뭐 얘기하면 그러는데, 자, 제가 아까 목사님한테 말씀드렸는데 목사님이 기쁘게 걱정하지 마 이렇게 하셨는데 정말 이 부 때 다 해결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마무리 아이들 왔을 때 학교, 신학교도 가고 싶고요. 그리고 교회도 제가 방문할 겁니다. 첫 번째가 여기예요. 어, 원하지 않으시면 제가 뺄게요. 어, 첫 번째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와서 하고 여기서 가능하면 머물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친구들에게 학교를 좀 유치원도 보여주고 막 그러면서 좀 꿈을 주고 싶어요. 그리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고 싶어요. 너를 위해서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아이들에게 응원자가 되게 하시고 그들의 꿈을 심어주는 동역자가 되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아름다운 봉헌을 드리기 위해서 감사합니다. 제가 나가서 일 부 때 했는데 감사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캄보디아의 영혼을 품고 그곳에 동산교회 통해서 많은 씨앗들을 뿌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동산의 가족들이 그곳에 가서 씨앗을 뿌리고 그 씨앗이 자라서 주님의 사람으로 성장되고 그 가족 모두가 주님께 인도되는 모습을 제가 그 땅 캄보디아에서 보았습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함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친히 몸소 보이신 주님, 그 한 명의 영혼이 구원됨을 통해서 가족이 변화되고 마을이 변화되고 나라가 변화됨을 제가 태어난 이 땅 대한민국에서 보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저희 딱기어 동산예비교회 교인들이 온전한 주님의 사람으로 구원받기를 기도합니다. 캄보디아가 변화되는 것은 온전히 주님이 인도하시고 주님이 변화시켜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는 저희 성도들이 새 성전을 통해서 기도의 용사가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이곳 인천 동사의 교회에서 기둥들이 세워진 것처럼, 그래서 그 사람들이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된 것처럼 저희 캄보디아 딱교 예비동산교회에서 주님의 기둥들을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주님이 원하시는 주의 복음을 전하는 전초기지가 되어서 오히려 선교사를 파송하는 그런 주님의 교회가 되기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귀한 새 성전을 주님께 봉헌케 하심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 기도 제목 아까 잠깐 올라가서 잘 모르셨는데 제가 한번 할게요. 어, 캄보디아의 동산 예비교회를 통해서 지역이 전도되기를 여러분이 함께 어, 결단 찬송 후에 기도해 주시고요. 유치원을 통해서 다음 세대의 믿음의 리더가 생기고 교육의 장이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고, 프놈펜 호프 학사가 어, 청년들의 믿음이 아직 부족합니다. 그 아이들이 믿음이 온전히 세워지는 아이들 되게 해주시고 그 일정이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인도해 달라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어, 모든 일들을 함께하는 기도의 용사들 하나님께서 붙여주셔서 기도가 끊이지 않는, 오늘 찬양한 것처럼 끝까지 함께하는 기도의 용사들이 있기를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저희 기도입니다. 선교사 가정이 번아웃되지 않고 어, 주의 성령으로 늘 충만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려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단 찬송 다 같이 하시면서 통성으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